안녕하세요. 제주대학교 산학협력단입니다. 본 영상은 연구비의 부정집행 예방을 위하여 현장에서 많이 질문되는 사례를 위주로 올바른 집행 방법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출장비, 연구지원 인력비, 그 밖의 비용편 첫 번째 질문입니다.
수행 연구과제의 연구행정을 맡고 있는 연구근접지원 인력에 대한 출장비 사용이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종전에는 연구지원 인력에 대해 출장비 등 연구활동비 사용이 불가했으나 혁신법에서는 연구과제와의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경우 연구활동비, 출장비 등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연구 책임자인 대학 교수님이 학회장을 겸직하고 있을 경우 연구 책임자 및 소속 연구원, 학생들의 학회 등록비, 학회 출장비 등이 지급 가능한지요?
참여연구원인 경우 가능하나 중복 집행은 불가합니다. 정부 연구개발비는 수행연구과제와 관련이 있고 연구 목적 달성에 필요한 경우 참여연구원인 경우 사용합니다. 연구 책임자가 학회장이라면 학회 임원으로서 학회 참석 등에 대한 비용 지급이 학회에서 지급되는지 확인해야 하며 연구개발비와 중복 지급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연구 책임자, 소속 연구원, 학생들의 등록비, 학회 출장비를 지급하기 위해서는 수행연구과제의 참여연구원이며 수행연구과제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고 연구 목적 달성에 필요한 학회 등록, 학회 참석을 위한 출장이어야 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총 연구기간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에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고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일일에 결제일로부터 일 년인 연회비를 결제할 경우 집행 가능한가요?
조건부로 가능합니다. 연회비 사용일이 연구개발기간 내에 포함되어 있고 과제와 관련된 학회일 경우 연회비 대상 기간이 연구개발기간을 포함한 전후 기간에 대해서도 연회비 집행이 가능합니다. 다만 종신 학회비는 불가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학생연구원이 학회 발표 전제 조건으로 가입 및 학회 등록하고자 하는데 학술대회 등록과 동시에 입회비와 연회비를 사용할 수 있나요?
가능합니다. 문의하신 학생연구원이 참여연구원이고 수행연구과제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학회로 연구 목적 달성에 필요하다면 연구기간 내에서 학회 가입비, 연회비, 등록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특근식대 사용 시 서명 유무가 궁금합니다. 회의비와 같이 연구 책임자 서명만으로 가능한지, 특근자가 누구인지만 등록해도 되는지요?
가능합니다. 야근 특근 식대 사용 시 증명자료는 카드 매출전표, 지출결의서, 초과 근무 내역 확인 서류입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국가연구개발사업 연구개발비 사용기준에 따라 연구근접지원 인력의 인건비는 직접비와 간접비로 중복분할 지급이 불가하여 간접비로만 활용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해당 인력의 인건비를 간접비로 계상하는 경우 해당 연구사업에 인건비 계상률 영 퍼센트로 참여하여 연구활동비를 사용할 수 있나요?
불가합니다. 연구 근접 지원 인력은 직접비와 간접비를 중복하거나 분할하여 지급할 수 없으므로 간접비로 연구 지원 인력 인건비를 지급하는 경우 직접비인 연구활동비는 사용할 수 없는 것으로 사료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학생들에 대해 단기 일용직 활용비를 지출하려고 합니다. 해당 학생이 국가연구사업 참여율이 백 퍼센트라도 지급이 가능한가요? 지급 한도는 정해져 있는지 궁금합니다. 일용직에 대한 자세한 자체 내부 규정이 없을 경우 일반적인 상식선에서 책정하면 될까요?
자체 규정을 확인해야 합니다. 국가연구개발사업 연구개발비 사용기준 제사십팔 조 대학 인건비 사용기준에 따를 때 대학의 경우 참여연구자, 연구근접 지원 인력의 인건비는 월 단위로 참여연구자가 대학에 소속된 경우는 근로기준법 등 관련 법령, 대학의 인사규정, 취업규칙 등 자체 규정에 따라 계상합니다. 대학의 경우 총 인건비 계상률이 월별 백 퍼센트를 초과하지 아니하도록 관리하여야 합니다. 문의하신 일용직 활용비에 관한 사항은 위의 사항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판단해야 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지금까지 연구비 부정집행 예방을 위한 출장비, 연구지원 인력비, 그 밖의 비용의 집행 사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